샬롬, 오늘은 1월 15일 수요일입니다. 새해가 시작한 지 어느새 15일, 1월의 반이 지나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빠르게 지나가는 시간 속에서 후회함 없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최선을 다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할 말씀은 창세기 41장에서 44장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셉의 인생 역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셉은 감옥에 있던 중 애굽 바로왕의 꿈을 풀어줄 뿐만 아니라 그 꿈을 통해 일어날 일에 대한 대안까지 제시하게 됩니다. 이 일로 요셉은 단번에 애굽의 총리가 되고 애굽을 잘 다스림으로 심각한 기근의 때 수많은 부를 축적하고 나라가 강성하여지죠. 그리고 이때 요셉의 형제들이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고 양식을 사러 오게 되는데 형들을 향한 요셉의 시험이 나오게 됩니다. 오늘 이러한 말씀 가운데 창세기 41장 33절에서 35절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41장 33절에서 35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하사 나라 안에 감독관들을 두어 그 일곱 해 풍년에 애굽 땅의 5분의 1을 거두되 그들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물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읍에 쌓아두게 하소서. 아멘. 요셉의 인생 역전을 보면 드라마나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이름을 고백하게 됩니다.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고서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죠. 하지만 요셉의 인생 역전은 하나님의 도우심만 있었던 것이 아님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요셉은 그 누구도 풀지 못했던 바로 왕의 꿈을 막힘없이 해석하여 줍니다. 그런데 요셉은 꿈을 해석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오늘 묵상의 말씀처럼 장차 일어날 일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제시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요셉이 어떻게 그 방법까지 제시할 수 있었을까요? 물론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면 그보다 더 큰 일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요셉이 지금까지 거쳐온 자리들에서 이 모든 것을 익히고 습득한 것이 아닐까라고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요셉은 바로의 친위 대장인 보디발의 가정에서 총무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그러다 감옥에 갇히게 되는데 그 감옥은 바로 정치인들이 갇혀 있는 곳이었죠.
그리고 요셉은 그곳에서도 총무의 역할을 감당하며 옥중 모든 업무를 보게 됩니다. 그러니 그곳에서 얼마나 많은 고위 관리들을 만나고 대화했겠습니까? 아마도 그들을 통하여 애굽의 여러 형편, 규모, 정치적인 것 등 다양한 정보들을 습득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습득한 정보와 자료는 애굽에 닥쳐올 위기를 피하는 방법을 찾는 열쇠가 되었겠죠. 이는 마치 예수님께서 달란트 비유를 통하여 적은 일에 충성한 자에게 많은 것을 맡기시는 모습과 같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지금 내가 하는 일이 그리고 내가 있는 그곳이 하찮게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작은 자리, 보잘것없는 자리라 하여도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에게 요셉과 같이 인생 역전의 기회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지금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에서 결코 소홀히 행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최선을 다해 요셉과 같은 인생 역전의 드라마를 써내려갈 수 있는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자리는 결코 하찮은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작은 자리, 보잘것없는 자리라 하여도 우리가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였을 때 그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은 크게 역사하시고 우리 가운데 좋은 기회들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달란트 비유를 통하여 말씀하신 것과 같이 적은 일에 충성된 자에게 많은 것을 맡겨 주실 줄로 믿사오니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모두가 자신의 자리 가운데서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그 자리 가운데에서 충성된 일꾼들에게 허락된 인생 역전의 은혜를 허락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며 귀한 것들로 채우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